취업난 속에서도 구인구직자들이 일자리 정보를 좀 더 쉽게 얻고 함께 열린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일자리센터 홈페이지를 개편해 운영합니다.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는 일자리 관련 구정 홍보 효과 상승 및 구인 구직자들의 열린 소통 공간을 위해 일자리센터 홈페이지를 개편해 운영합니다. 일자리센터에서는 구민의 취업 지원과 관내 업체의 필요 인력 지원을 위해 전문 상담사를 배치해 구직자에게 개인별 특성에 맞는 상담 및 채용 정보를 제공합니다. 또 인력난을 겪는 구인 업체에는 구직 정보 및 알선을 통해 적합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종합적인 취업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일자리센터 홈페이지 주소를 변경하면서 방문자가 쉽게 검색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 사용자 중심의 UI 및 디자인을 개편하고 일자리센터의 행사 및 알림 내용을 배치해 홍보 효과를 높였으며 자주 사용하는 메뉴는 아이콘으로 전면 배치해 방문자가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구인 구직 만남의 장 등 새로운 메뉴를 추가해 온라인 신청으로 구인 구직자의 행사 참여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